윤석열의 검찰 칼을 활용한 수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많이 반복하고 있는데 윤석열의 검찰이 수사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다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이재명, 조국, 김경수, 송영길 등등 윤석열이 어떤 수사는 잘하고 어떤 수사는 못했을까?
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이건 제 생각이 어떤지 확인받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저 검찰 공소장도 저게 완벽하게 에, 증거를 가지고 합리적으로 쓴 것이냐에 대해서 의문을 늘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공소장이 윤석열의 내란을 재구성했다 하더라도
음.
네.
가려진 거.
저기에는 뭔가 저거를 진행한 검사들의
그렇지.
네.
음음음음.
뭐가 또 저기 숨겨져 있는 거죠.
그렇겠지.
그렇죠.
음.
빼면은 우리가 뭐 이게 잘 써졌는지 못 써졌는지도 모르지. 빼면.
예.
그렇죠.
네.
그 우선 가나다라마바 사촉 간적 검사가 한 명도 없어.
네. <laughs> 예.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따가 또 김성훈 얘기도 좀 잠깐 할 겁니다.
예, 그 얘기예요, 지금.
네. 김성훈이.
경호처의 역할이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거의.
음.
음.
묘해요.
묘해.
이 윤석열이 내란을 획책하는 과정에서 접촉한 모든 사람들이 경호처를 통해서 윤석열과 접촉을 했어요. 근데 저기에는 경호처 사람들이 안 나와요.
네.
음.
그럼 왜 검찰이 경호처를 속 뺐지?
음음.
음.
어.
그거하고 연관해서 왜 경호차장, 김성훈 경호차장 그 이벤트남?
음,
네.
예.
이벤트나.
<laughs>
<laughs> 구속은 왜 막지?
이벤트남
음.
이 구속영장을 왜 두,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음.
저렇게 기각하고
음 기각을 하죠.
네.
경, 경찰 국수본에서 요청했는데,
음.
네.
그리고 왜 김성훈이 지금도 윤석열 뒤를 졸졸 따라다니게 저렇게 방치하고 있지?
음음.
그렇죠.
윤석열의 모든 동선에는 경호처의 누군가가 항상 같이 다녔는데
네.
음음음.
네.
왜 뺐을까?
음.
어.
그 합리적인 의심이잖아요, 이게.
그렇습니다.
음.
매우 합리적입니다.
그 이제 경호처를 굳이 봐줘야 될 이유는 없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김성훈이가 뭐라고
근데 자기 자신을 봐주는 거는
해야지.
필요하니.
늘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경호처를 털면 검찰 고위층 수뇌부가 다치는 일이 있는 것 같다.
음.
음.
그렇죠.
내란의 재구성에서 축이 여러 개가 있는데 한
네.
음.
축이 완전 빠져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게 경호처예요.
맞아요.
경호처.
예. 아니 검찰은 뭐 없을 수도 있죠.
음.
음.
나중에 뭐 합수부 만들어지고 거기 합류하면 되니까 천천히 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경호처를 왜 뺐지?
네.
경호처를 빼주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절박한 음. 검찰만의 사연이 있지, 사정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저는 심우정 검찰총장을 좀 의심해요.
의심한다.
의심한다.
예.
의심한다.
음.
아, 의심해.
예.
왜냐? 자꾸만 비화기 서버를 김성훈이가 접근 못하게 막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예.
막고 있잖아요.
압수수색을 못하게 막고 있죠.
압수 막고 있잖아.
예.
음음음.
그러면 검찰 입장에서는 이 아주 나쁜 놈이구만 하고 제일 먼저 잡아가야 되는데
음.
네.
얘를 구속을 안 해.
안 해요.
음.
이거는 저는 검찰을 의심할 충분한 사유가 되고.
네.
오늘 법정에 나온 전 경호처 간부의 입에서 중대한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자신의 체포를 막기 위해 지시한 내용들입니다. 경호처에 권총을 준비하라 시켰고 총 한 번 쏘면 되지 않냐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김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서울중앙지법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 사건의 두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내란 재판과는 별개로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을 체포영장 집행 방해 등 혐의로 기소한 사건입니다. 증인으로 출석한 김대경 전 경호처 지원본부장은 지난 일월 윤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당시 권총을 준비하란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해 공포탄을 쏴도 된다는 지시를 직접 내린 것으로 이해했다는 겁니다. 그 근거로 지난 이월 국회에서 만난 박종준 전 경호처장이 윤 전 대통령이 총 한 번만 쏘면 되지 않느냐고 했다는 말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특검이 영장을 집행하는 사람들에게 탄을 쏘라는 거냐고 묻자 공포탄으로 이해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경호처가 이 차 영장 집행에 대비해 케이블타이와 철조망을 준비했다고도 했습니다. 결국 공수처는 지난 일월 삼일과 십오일 두 번의 시도 끝에 윤 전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건강상 이유를 들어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재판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앞서 자신의 석방 여부가 걸린 보석신문에는 직접 출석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재판부는 출정을 거부할 정당한 사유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사건을 맡고 있는 지귀연 재판부는 오는 십삼일에 열리는 재판도 지난번과 같이 중계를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열세 차례 내란 재판에 나오지 않은 윤 전 대통령이 법정에 출석할지는 불투명합니다. 제이티비씨 김태영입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티비씨 뉴스.
네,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보좌해서 성실하게 공직을 수행해 오신 대통령실 부속실장에 대해서 인격 모욕적이고 어, 매우 저급한 말장난 그리고 가짜 뉴스 확산에 해당하는 이런 어, 말들을 서슴지 않는 이 국감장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명하고요.
세 가지 있잖아요. 세 가지 답변하겠다고 했으니까 세 가지만 질의를 주세요. 제가 제가 질의.
엄중한 국감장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말들은 좀 강력하게 제재해 주시기를 요청드리면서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피피티를 좀 보시겠습니다. 올해 오월 에이펙 정상회의장에 첫 삽도 못 떴다는 보도입니다. 작년 십일월 이십팔일 에이펙 특별법이 통과되자마자 오 일 만에 내란수괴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해서 에이펙을 완전히 내팽개쳐버린 이런 보도입니다. 국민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이었다면 에이펙이 어떻게 됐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고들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재명 정부가 오 개월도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경주 선언으로 대표되는 역대급 에이펙이라는 성과를 냈습니다. 피피티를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세계 최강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한 관세 협상에 대해 뉴욕 타임스 등 주요 외신들의 호평이 이어졌는데요. 윤석열 정부 삼 년간 추락할 대로 추락해버린 국격과 외교를 짧은 시간에 회복시켰다는 어, 평가를 받으면서 어, 이재명 대통령님을 정말 잘 뽑았다고 어, 영남 지역의 어, 국민들까지도 나서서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국제 정세의 급격한 변화에 맞서서 이재명 정부 공직자들께서는 대내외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치밀하게 국익을 지켜내기 위해서 매 순간 살얼음판을 걸었을 것이라고 감히 짐작을 해봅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듣기로 이가 빠지신 분도 계시고 원형 탈모, 빈혈 코피까지 쏟아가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수고 덕분에 주요 경제 국가, 경쟁 국가에 비해서 불리하지 않게 타결을 했다고 보고요. 강훈식 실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요.
네.
에이펙 성과와 소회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이 질의해 주신 것처럼 오 개월 전에 저희가 대통령실에 처음 왔을 때는 첫 삽도 뜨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상황 점검에 나섰고 이 상황은 그 상태에서는 국무총리도 장관도 아무도 지시할 수 있는 상대가 없었던 상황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 달 뒤에 대통령 국, 어, 국무총리가 임명되었고 국무총리에게 저희 대통령실은 바로 이 권한을 과감하게 위임하고 국무총리가 나서서 진두지휘할 수 있도록 어, 대통령실과 국무총리실은 협조하고 유기적으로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 어, 생각보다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 어, 에이펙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그 사이에 많은 양자회담 및 다자회담이 일어났으며 대한민국의 외교가 어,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이제 세계 속의 외교로 드러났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딱 이 자리에서요, 국감을 치렀었습니다. 작년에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그 강훈식 실장님 자리에 딱 앉아 계셨는데, 작년에 비서실장님하고 강훈식 실장님이 너무 다르셔가지고 진짜 세상이 바뀌었구나 하는 것이 체감됩니다. 정말 수고하셨고요. 어, 또 이번 관세 협상을 통해서 한미 관계가 어느 때보다 업그레이드 된 것은 물론이고 핵 추진 잠수함 건조까지 승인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서 강훈식 실장님, 김용범 정책실장님, 이성락 안보실장님 비롯해서 대통령실 공직자분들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는 말이 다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거야. 서로 다 서로 다 똑같아.
피피티를 계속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지도부에서요, 이를 두고 탄핵감, 굴종외교, 핵 잠수함 승인 꼼수라면서 최종 협의 중인 합의문을 당장 내놓으라면서 헐뜯기 바쁩니다. 심지어 일본보다 불리하게 협상을 했다는 가짜 뉴스까지 서슴지 않고 확산하고 있는데요. 이건 내란 옹호를 넘어서 망국적 선동을 일삼는 모습이라고 보여져서 정말 유감이라고 어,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의 국민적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국민주권 정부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재명 대통령님 잘 보좌하셔서 흔들림 없이 국민과 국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어, 강훈식 실장님과 공직자분들께 당부를 각별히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성락 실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영상을 좀 보시고 하겠습니다. 어, 계엄령 선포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전시상태 만들어가지고 계엄령 선포하려고 하는 거예요? 답변해보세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서 의원님, 서 의원님,
자, 그래 말도 안 되는 답변, 답변하셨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서 의원님, 말도 안 되는 계엄 논란 또 하지 마시고요.
자, 라텍스. 작년 국감에서 신원식 실장은요, 계엄에 대한 우려를 질의하는 저에게 말도 안 된다면서 오만한 태도로 국회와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신원식 실장의 뻔뻔함에 분노했던 지난해 국감이 아직도 저는 생생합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 진짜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이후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 심판에서 신원식 실장이 비상계엄을 반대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성락 실장님께 여쭤볼게요. 국가안보실장이라는 직책을 가지신 분이 불과 한 달 전 비상계엄과 대북 군사작전을 모를 수 있습니까? 그 직책에 계신 분이 한 달 후에 이런 일들을 모릅니까?
글쎄요. 글쎄 제가 뭐 그 위치에서 주장할 수는 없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모른다면 정말 무능한 것이고 알았다면 무도한 것인데요. 신원식 실장은 이미 십이산 비상계엄 한참 전에 삼청동 안가에서 내란수괴 윤석열이 비상대권을 운운할 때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계엄을 사전에 눈치챘으면서도 국정감사 현장에서 계엄을 운운하는 질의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역정을 내면서 이렇게 단정지은 안보실장의 이런 태도는 정말 자격 미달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신원식 실장을 출석시켜서 계엄 연루 의혹을 낱낱이 밝히고 대국민 사과를 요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터무니없는 국민의힘의 트집 잡기 때문에 무산된 것이 정말 유감이라고 다시 말씀드리고요. 이성락 실장님께는 오직 국민만 바라보면서 국가 안보와 국익 수호를 위해서 책임있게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명심하여 하겠습니다.
네, 경호처 기획관리실장님, 강병인 실장님 나와 계시죠?
네.
지난주 금요일 김성훈 전 처장이 재판에 나와서 경호처 직원들이 윤석열 영장 집행을 막아야 할 운명에 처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윤석열 영장 집행을 막는 것이 경호, 경호처의 운명입니까? 실장님?
예, 체포영장 집행 당시는 어, 막을 법적 근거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운명이냐고요. 그렇죠. 막을 명분 없죠.
예, 막을 근거가 없습니다.
대통령 경호, 네네. 대통령 경호법에 직원들이 구치소까지 쫓아가면서 총기까지 동원해가지고 결사옹호라는 이런 조항 있습니까? 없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경호처가 탄핵 국면에서 보인 모습들은요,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국민이 부여한 총기로 법치를 향해서 겨눈 겁니다. 또 대통령 휴가에 해군 함정을 동원해가지고 술파티를 벌리고 내란 동조자들한테 비아폰을 보급한 중심의 경호처가 있습니다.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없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윤석열 정부의 폐악질이 어디까지인지 아직도 가늠이 안 될 정도인데요. 그리고 이제 와서 역사가 평가한다, 일선 지시였다 등 국회와 특검에서 뻔뻔하게 오리발을 내밀고 있습니다. 김성훈 경호처장은요, 파면됐죠?
예, 파면됐습니다.
그런데 대기 발령 중인 본부장에 대해 본부장들도 엄중한 좀 처벌이 필요하다고 보이는데 어떻게 보고 계신지?
예, 대기 본부장 중에도 직위해제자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어, 감사를 하고 어, 우리 수사기관의 결과가 나온 데 따라서 징계 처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신은 이런 일이 없.
계엄이 선포되고 상부에서 지시를 하달할 때는 포고령뿐만이 아니라 이제 계엄법에 근거해서도 하는데, 계엄법 칠 조에 보면은 계엄이 선포되면은 계엄 당국이 그 행정사법 그 사무를 관장한다라고 돼 있고, 직접 관장할 수도 있고, 또 팔 조에 의하면은 지휘 감독을 통해서 관장할 수도 있게 돼 있는데, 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자체가 행정 업무잖아요. 그럼 계엄법상 아, 이거를 검토를 안 해봤어요? 이 저 이것만 가지고 봤습니까? 포고령만 가지고?
포고령을 보고 저희는 판단을 했었고, 예, 근데 예, 근데 우선은 제가 좀 말씀드릴 거는 저희끼리 그 당시에 법적 지식은 저희는 많이 없었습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네, 네, 네.
근데 저희끼리 봤을 때 포고령 이 항을 보면은 어, 저희한테 지시가 들어온 거는 사물을 가져오라는 거였었습니다. 근데 포고령의 내용을 대보면은 사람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척결한다든지 거기서부터가 저희는 포고령하고 맞지 않는 지시가 나왔고, 또 하나는 저희한테 임무에 하달된 거는 포고령 이전의 사안을 가지고 오라는 내용입니다.
음. 네. 아, 제가 지금 증인의 증언을 뭐, 저, 공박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전의 사안, 예. 예.
그 당시 상황을, 그 당시에도 뭐 뭘 들고 오라 이런 지시는 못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안 되면은 가져올 수 있느냐였었습니다.
네, 가져올 수 있느냐인데, 그거는 뭐 가서 상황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얘기만 있었는데, 제 질문은 뭐냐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출동이 늦어졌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 근데 뭐 상부 이를테면은 뭐 참모장이라든지 사령관으로부터 어? 왜 빨리 안 가냐? 어? 가서 뭐 이러이러한 거 빨리 조치해라. 그런 식의 뭐 그 그런 강압적이거나 막 명령을 일방적으로 하는 그런 거는 내려온 적이 없죠.
그 부분은 정성호 처장이 그건 아마 내려와서도 통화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정성호 처장이 그 당시에 법무 검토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어? 저 어? 무슨 검토냐, 빨리 명령 이행해라 라고 뭐 그렇게 얘기한 건 없죠.
예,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어? 이것이 법적으로 타당한지 여부를 검토를 해보고 이제 일단 출동하자, 이렇게 한 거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만약에 검토를 해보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검토를 해보고 뭐 여러분들한테 또 의견을 주던지 이렇게 할 거니까 일단 가자. 이런 분위기에서 나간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아까 지금 진술한 거를 제가 지금 여쭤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 네. 예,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근데 뭐 자유스러운 분위기였다, 내게 뭐 편안한 분위기였다, 그런 거는 아니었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군에서 보통 어떤 어디로 이동해라, 어디에 가서 그 저, 그 지점이나 거점을 확보해라, 이런 지시가 떨어지면은 뭐 정말 거기서 무슨 뭐 어떤 민간인에 대해서 어떤 위해를 가하고 뭐 이런 거 아니라면은 보통은 어? 그 임무를 받고 그냥 가는 거, 경우가 대부분 아닙니까?
뭐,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법무 검토까지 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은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네. 이상입니다.
예, 반대, 저 반대신문 뭐 더 하실 거 없으시면 제주신문.